말 한마디로 순식간에 모든 사람을 잃는 법. 이 사람처럼만 하시면 됩니다. 친구 한 명이 약속에 못 온다는 소식에 이 남자가 무심코 한마디를 툭 던져요. 아, 꼭 와야 친구가 못 온다네. 바로 이 말 한마디에 옆에 있던 친구들이 그럼 나는 이렇게 오해해서 모두 떠나버렸죠. 인간관계 망치지 않는 말하기 법칙 세 가지. 첫째, 내뱉은 말은 절대 주워 담을 수 없어요. 글은 지우고 다시 쓰면 되지만 말은 그럴 수가 없어요. 입 밖으로 나오는 순간 그걸로 끝입니다. 둘째, 듣는 사람 입장에서 한 번 더 생각해야 해요. 나는 좋은 뜻으로 한 말이라도 상대방은 얼마든지 기분 나쁘게 해석할 수 있거든요. 상대방의 감정이 먼저입니다. 셋째, 말도 술처럼 충분히 숙성시켜야 합니다. 생각 없이 내뱉은 말은 마음을 상하게 하는 독이 될 뿐이에요. 잘 익은 술이 명주가 되듯 깊이 생각한 말은 관계를 명품으로 만듭니다. 말하기 전 딱 삼 초, 이 습관 하나가 모든 관계를 지켜줄 겁니다.